디무 새로 나온 라인이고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기념인데 지금 딱 하나가 남아있어서 저희가 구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그 다음 계속 눈여겨봤던 하나는 친구 선물을 해줬고 하나는 제가 할 건데 두 개 중에 두 개 중에 하나 해야겠다. 이걸로 결정. 짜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뭐부터 할까요? A, B.
A.
일단 첫 번째는 디무인데 이거는 십이월에 나왔어요. 올해 십이월에 나왔던 거고 크리스마스 시리즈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있는데 제일 가지고 싶은 거는 이 여우, 여우눈 이 제일 가지고 싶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제가 안 가지고 싶은 거, 이거 하나 있는 거 가져왔거든요. 과연 뭘지 뜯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아까 제가 worst로 했던 건 절대 아니에요. 포장지도 귀엽고 과연? 제발! 어, 잠깐만, 뭐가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이거 뭐야? 어? 짜잔! 루돌프! 루돌프 디무가 걸렸습니다, 여러분. 어, 물 주는 거다. 물 주는 거고. 잠시만요. 이게 이렇게 있거든요. 아, 이렇게 돼서 여기에 딱 꽂으면 물을 주는 디무가 나왔습니다. 보면 당근한테 물을 주는데 물이 얼었어요. 루돌프고 해가 있고 무광이네요, 무광. 짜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 크리스마스 디무 편은 이렇게 따로 속지가 있답니다. 이게 안에는 다 달라요. 안에는 친구들마다 테마가 다르고 저는 이런 느낌? 예쁘죠? 짠! 두 번째 피규어 피노젤리. 이번 시리즈가 진짜 하나 빼고 다 이쁜 거예요. 보시면 여기 라인업인데 어, 이렇게 좀 하면 보이시나요? 다 예쁘게 나왔어요. 실물이 진짜 이쁘거든요. 영롱해요. 전 사실 이게 좀 그나마 덜 영롱해서 이것만 아니면 되고, 제가 가지고 싶은 거는 이거랑 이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자, 뜯습니다. 이번 다섯 개 남은 것 중에 하나를 가져왔는데 과연? 아, 일단 뚜껑이 있어요. 어? 헉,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여러분, 제가 걸린 거는 이거고요. 우편함이랍니다. 우편함이 모토고 우편 배달부 같아요. 그래서 보면 영롱 영롱 하고 뒤에를 보시면 이제 우편을 들고 다니는 가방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머리에 있습니다. 헉, 근데 너무 이쁜데요? 오늘의 랜덤 피규어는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 제 최애는 디무인데 진짜 피노젤리가 이번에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추천. 그럼 안녕.